5, 4, 3, 2, 1.
마음이 닫혀있구나. 오너라 필멸자여, 무한한 진실을 엿보아라.
준비 한 개 할게요. 붙어서
Warning.
그러니까 목줄 끌더라도 파트너가 안 따라오면 바로 다시 붙어줘야 돼요.
조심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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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케이.
Warning.
조심해라.
4, 3, 2, 1.
좋아요. CF랑 D 다 올려놓고.
열린다. 오너라, 힘의 길을 걸어라.
이제 여드름 뺄 준비. 한 칸씩만 이동하면서
Warning.
사이 위주로 좀 가까이.
오허가 부른다. 이놈의 뼈다귀를 채로 만들어 주마. 조심해. 지금 무슨 짓을 벌이는지 아느냐?
쫄바닥, 쫄바닥. 도약 좋고요. 5초 뒤에 씁니다. 5초 뒤에 눌러주시고 오, 이번에 너무 잘 됐다. 약단계, 약단계. 말도 끼러지 마시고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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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바닥 피하기 편하게.
조심해.
엔진님 제지 오케이. 천천히 갈게요. 타락이 쪽도 차단도 한 번씩 봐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조심해.
4, 3, 2, 1.
들어라, 지고한 진실을 목도하라.
바닥, 바닥.
조심해.
여드름.
조심해.
슬슬 멀리. 네, 성보 좋고요.
옹호가 부른다.
바로 강타에 붙여주시고.
조심해.
뿔바닥 집중해서 피합시다. 뿔바닥 끝까지. 외부조분들은 천천히 세기 마무리하면서 이동, 무빙, 무빙. 탱커님들은 어글 녹여주시고. 저 쫄은 어차피 자결들로 나중에 다 녹으니까 밑바닥, 밑바닥.
배신자, 저항을 멈추어라.
6시로, 6시로, 6시로. 10초 뒤에 목걸이 두개 씁니다. 10초 뒤에. 이게 두 개 쓸게요.
모든 길은 공허의 무게감 속에서 합의를 이루지.
조심해라.
용사들이여, 느조스가 차원을 연결해 심장의 방을 치려 하네. 아제로스의 영혼이 타락하기 전에 놈을 잡아야 해.
약산계 준비. 한 개.
유명한 보배는 나의 것이
동굴 중에서 넘어가지 마시고요.
5, 4, 3, 2, 1.
조심해라.
레이저 봐요. 레이저 이쁘게 나왔어요. 레이저 피해야 됩니다. 캐스팅 땡기다가 맞으면 안 돼요. 바로 들어오세요. 바로 이번에 케이프 좋고, 맞은편이 제집, 맞은편이 제집.
Warning.
바로 붙어요.
조심해라.
바로 붙어요. 리스턴트 가까이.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저희가 멀리 가요. 저희가 멀리 가요. 오케이. 바로 자신 쓰시고요. 3분에 깔 거예요. 3분에. 3분에. 뚝심 있게, 뚝심 있게.
조심해라.
수락자 먼저 딜 무적도 들어가시고,
5, 4, 3, 2, 1.
4분에 깔 준비. 4분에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조심해라.
레이저. 전부 다 뭉쳐요.
4, 3, 2,
조심해라.
입거리 준비하시고, 다 뭉쳐요.
1.
다 뭉쳐요. 한 점에 뭉쳐요. 한 점에 뭉쳐요. 경고 준비.
용광로 충전이 끝나가네. 조금만 버텨보게.
티탄의 장난감은 신에겐 아무것도 아니다.
현자신 전부 드릴게요. 오케이.
경고. 심장의 방이 손상되었습니다. 적대 세력이 진입합니다.
딜하시고, 관문 깔아드릴게요.
완전히 압도당했네.
아직 아니에요. 아직.
발사할 수가 없어.
차원 관문을 설치했습니다.
마더가 방으로 통하는 관문을 열었네.
3초 뒤에 타면 돼요.
아제로스는 그대들의 도움이 필요해.
3초 뒤에. 3, 2, 1.
Warning.
전사 두 분 누를 준비하시고, 이 정도 괜찮거든요. 사범님들 1분 풀기면은 그냥 풀기 트세요. 이제 두 번째 프로토콜 준비하시고, 두 번째 프로토콜 약산계 하고요. 약산계 바닥 준비, 바닥. 바닥 피해야 돼요.
조심해라.
바닥. 바닥 꼭 피해야 돼요. 바닥. 두 번째 프로토콜 바로 눌러주시고, 오케이. 바닥, 바닥.
좋아요. 바닥 피하면서 다시 뭉칠게요. 다시. 그리고 바로 다음에 다음번 바닥 준비, 아, 다음번 프로토콜 조드님이랑 네, 다 누르시고, 오케이, 다 누르셨고 다시 뭉치면 돼요. 파열은 나가가지고 적당히 경계 걸쳐가지고 좋아요. 빡딜하고 죽자마자 자동 달리기 키고 나갈 겁니다. 이번에 파열 그냥 무시해요. 그냥 지금 그냥 달고 있으면 돼요. 바로 눌러요. 자동 달리기 키고 앞으로 뭉쳐가지고 정신수학 같이 맞을 거예요. 정신수학 다 같이 맞을 거예요.
4, 3, 2, 1.
정신수학 다 같이 맞고 왼쪽으로 갈 겁니다. 왼쪽으로. 블러드 올려주세요. 블러드.
용사들이여, 용광로를 충전하고 있네. 놈이
조심해.
정신수학 같이 맞아요.
약해지고 있어. 힘을 내게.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네, 한 분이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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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5, 4, 3, 2, 1.
네, 오른쪽으로 쭉 갈 거예요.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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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조심해.
그리고 고네 오면은 오른쪽 뒤로 갈 거예요. 오른쪽 뒤로. 맞은편 업장이 이번에 고네 오면 제집 올려주세요. 제집, 제집.
용광로 충전이 끝나가네.
뒤쪽으로, 뒤쪽으로.
조금만 버텨보게.
생석 다 드시고, 생석 다 드시고. heal up 좀 밀릴 겁니다. 다 생치물, 생치물, 생치물. 망상 옵니다. 망상. 망상 붙어주면 돼요. 망상.
4, 3, 2,
망상, 망상.
조심해.
1, 2, 1.
가까이, 가까이, 뉴스 가까이. 이것만 살면 돼요. 이것만, 이것만. 좋아요, 좋아요.
공허가 부른다.
이제 고네 오는데 그냥 적당히만 깔아요. 적당히. 딜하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좋아요. 있는 거 다 써요. 이제 있는 거, 이제 똥꼬시에 있는 거 다 써요. 좋아요. 거의 다 잡았다. 저거 정신수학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아이, 씨 새끼야!